여러분 안녕하세요. 죄송해요. 저 지금 출장 중인데 그래서 제가 영상 올리는 빈도수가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. 출장 때문에 정말 바쁘게 보내고 있지만 여러분을 제가 언제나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답니다. 어제 회의 중에 제가 생각이 난 영어 표현이 있어요. 꼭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런 표현을 잘못 사용하고 있더라고요. 영어로 I can tell, I can tell 또는 I can't tell, can't really tell, I can't even tell 이런 말의 뜻을 딱 단어만 봤을 때는 tell이 들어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알려주다, 말해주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런 뜻은 아니에요. 그런 뜻이 아니고요. 여기서 tell의 두 번째 흔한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서의 tell은 알리다가 아닌 알 수 있다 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I can tell 했을 때 딱 보면 알 수 있어 이런 뜻이거든요. 한국말에 더 흔한 표현을 하면은 그래 보여. 그래서 I can tell 했을 때 Yeah, I've been working a lot lately. I can tell. I didn't sleep last night. Oh, really? I can't even tell. 나 요즘 일을 너무 많이 했어. 오, 그래 보이네. 딱 보면 그래 보이네. 피곤해 보인다는 뜻이잖아요. 어제 한숨도 못 잤어. 아, 그래? 하나도 안 그래 보이는데? 이런 뜻으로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도 문화적인 요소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영어는 개인주의잖아요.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다른 사람의 상태나 다른 사람에 대해 대화를 할 때도 개인이 거기에 개입하게 돼요. 내 입장이 거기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 눈에 그래 보여. 내 눈에는 안 그래 보여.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한국말로 그렇게 말을 안 할 것 같은 상황에서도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얘기죠. 내 눈엔 안 그래 보여. 내 상황을 말하는 건데 네 눈은 왜 중요하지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그러면서 관심을 보여주는 거거든요. I can tell. I can't even tell. 도움되시기를 바랍니다.